37절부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52절까지 함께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그 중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하나님의 다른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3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자, 이 37절 앞에 보면 명절 끝날이라고 합니다. 명절 끝날. 여기서 말하는 명절은 초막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초막절이 끝나는 날에 사람들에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서 오는 자들마다 생수병 하나를 주시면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라. 그런 의미는 아닐 겁니다. 자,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당시의 초막절 의식은 보통 7일 동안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8일째 되는 날에 사람들은 초막절을 안식일처럼 거룩하게 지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에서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 바로 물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초막절이 진행되는 동안 성전 마당에 세워진 큰 항아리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담습니다. 그리고 가득 담은 그 물을 가지고 와서 제단에다가 부었다고 합니다. 이런 의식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을 마시게 했던 것들, 그 기적적인 사건을 이 초막절 의식을 통해서 기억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이 추수가 끝난 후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농사를 지으면서 때를 따라 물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풍성한 수확을 위해 물을 공급해 주시기를 기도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명절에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도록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매년 초막절을 지키며 기다려왔던 분이 바로 자신이라고 밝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생수의 강이 흘러나게 하실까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이 어떤 것이기에 사람들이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39절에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예수님께로 와서 마시는 사람들이 얻게 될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이 땅의 것으로는 도저히 채울 수 없는 영적인 목마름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올 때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성령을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여러분, 방언을 말하는 것을 통해서요, 성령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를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 수없이 이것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성령 받은 것의 표적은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왜냐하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여러분, 성령 받은 것의 표적은 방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성령의 선물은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베드로가 한 말이 무엇입니까? 그 바로 앞에 보면 베드로는 십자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죄사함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죄사함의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이 내려온 것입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악을 깨끗이 해결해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또 에베소서 2장 13절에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책임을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는 진공청소기와 같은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나가는 사람들은 모든 죄가 해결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죄사함을 받은 자들 가운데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오늘 본문 42절과 43절에 보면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 쟁론이 되니. 예수님의 말씀이 선언이 되자 사람들 가운데서 논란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는 이야기에 불이 붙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압제에서 구원해주고 다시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을 회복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논쟁은 아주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냥 메시아를 기다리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연구하며 메시아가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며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증언과 그분이 보이시는 표적, 그리고 성경의 말씀을 진지하게 살펴보고 종합적으로 생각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논쟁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어쩌면 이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성경의 증언을 깊이 있게 살펴보지 않고 그저 자신이 느끼는 대로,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예수님을 정의해버릴 때가 많습니다. 단순히 나의 문제에 해결하시는 분, 나의 병을 고쳐주시는 치료자, 아니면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램프 속에 있는 지니와 같은 그런 정도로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바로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철저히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목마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의 절박한 문제와 고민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이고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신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꾸준히 그리고 반복해서 계속 읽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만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지표가 됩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성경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되, 말씀을 가까이 할 때마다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오늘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가람을 영원히 해결해 줄 수 있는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셔서 방언을 말하게 하시고 하늘의 언어라고 말하는 이 방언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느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는 지금 목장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영혼도 빠짐없이 모든 성도들이 목장에 속하게 하시고 건강한 목장들이 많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새날교회 목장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위로는 하나님, 좌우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목원들을 살펴볼 수 있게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원팅이 풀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첫 계명이 풀어지고 있는데 둘째도 그와 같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열정, 다윗의 장막을 향한 그 뜨거운 열심이 우리 목장 가운데도 온전히 풀어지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와 성도들과의 관계, 그 수평적인 관계가 온전히 세워지는 우리 새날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주일 축제 예배와 다음 세대와 가정을 위해 기도.